Hi! 오늘은 웜톤이 쿨톤 화장을 하면 생기는 일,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참고로 저는 일단 봄 웜톤인데 오늘은 한번 쿨톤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사실 쿨톤 화장을 한 영상을 이미 찍어놨는데 너무 너무 별로여서 <laughs> 오늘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시작! 파데 먼저. 쿨톤은 아무래도 하얀 이미지가 있으니까 오늘은 제 피부톤보다 한 톤 높은 친구로 피부 베이스를 한번 깔아볼게요. 아, 참고로 오늘은 비니를 쓸 거라서 여기 이마 쪽에는 <laughs> 화장을 좀 안 할게요. 왜냐면 굳이 해서 보이지도 않는데 이 비니를 더럽힐 이유는 없잖아요? 저는 약간 그런 게 심해요. 안 보이는 곳에 화장을 아예 안 하는 게. 그래서 사실 저는 학교 다닐 때는 마스크로 안 보이는 부분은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다녔어요. 네, 파운데이션을 다 끝냈는데 확실히 저랑 톤이 맞지 않아서 좀 많이 뜨고 목 색깔이랑도 <laughs> 좀 많이 다른 것 같고 그러네요. 그래도 쿨톤 화장을 멈출 수 없죠. 파우더로 유분기를 또 잡아줄게요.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네, 그래도 화면에선 이마 경계선이 그렇게 안 보이지 않나요? 아닌가? 눈썹을 그려볼 건데 제가 검은색이나 회갈색 느낌이 없어요. 아무래도 웜톤이다 보니까 브라운이 많이 들어간 색깔밖에 없는데 그래도 그나마 제가 가지고 있는 눈썹들 중에서 제일 쿨톤, 그러니까 제일 차가운 빛이 도는 그런 갈색? 거기에 여기에 있는 색깔, 이 색깔을 한번 사용을 해서 최대한 어두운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라인을 얘로 따주고 검은색 이 스크롤 브러쉬로 쿨하게 한번 입혀볼게요. 처음 해봐서 이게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맞나? 싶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검은색으로.
네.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른쪽도 진하게 가볼까요? 오, 짱구 같네요. 제가 짱구 굉장히 좋아해요. 아기 때부터 많이 봤거든요. 뭔가 좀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내가 뭘 어쩌고 지금 이 쿨톤 화장을 하겠다고 지금 눈썹을 이 지경을 만들어놨는지 난 잘 모르겠어. 심지어 오늘 내 스크래치도 잘 보이지 않아. 최악이야 아주. 바로 그냥 쉐딩 똑같이 하고 들어오겠습니다. 보라색. 제가 봤을 때 이 보라색은 이것만 단독으로 쓰라고 내놓은 건 당연히 아니겠죠? 제가 원래 피부가 다크서클이 진짜 심한데 오늘 더 심해 보이네요. 하이라이터. 근데 사실 벌써 망한 것 같아요. 아까 그 짱구 눈썹부터 지금까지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스크래치도 망했어 오늘. 그냥 여기 다 나중에 다시 채워야 될 것 같아. 베이스로는 얘랑 이쪽 섞어서 한번 베이스 깔아볼게요. 어쨌든 여기 부분에 좀 더 쿨하게 색깔을 한번 입혀볼게요. <laughs> 내 얼굴이지만 정말 당혹스럽네? <laughs> 이게 뭐야? 눈 화장 이거 뭐지? 어떻게 된 일이지? <laughs> 다음에는 이 색깔. 약간 갈색처럼, 화면에서는 너무 갈색처럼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 보면 약간 자주색이 섞인 듯한 브라운이거든요. 이걸로 한번 눈 꼬리 쪽에서부터 삼각존 그리고 눈 밑에 알죠? 그 동공 알잖아? 그 느낌? 그 느낌 쪽으로 한번 채워볼게요. 네, 이렇게 음영도 잡아봤는데 그냥 지우고 싶다. 이걸로 한번, 네, 여기 한번 포인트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펄을 일단 위에 눈두덩이에만 일단 발라줬는데 지우고 싶어요. 네, 긴급 처방을 하기 위해서 이걸로 조금만 애교살만 조금 추가해줄게요. 참고로 이건 아까 쓰신 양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색깔의 펄이랍니다. 이게 진짜 제가 이때까지 봤던 싱글 섀도우 중에서는 눈밑 펄에, 물론 봄 웜톤 한정, 눈밑 펄에 사용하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너무 큰 잘못을 한 것 같네요. 저는 지금 쿨톤을 하고 있는데 이거 하니까 더 안 어울려졌어. 나는 멍청이야. 어쩌겠어요? 아이라인이나 그려볼까요? 사실 전 화장을 그냥 지금 전에 했던 화장을 여기 띄워드릴게요. 짠! 저 화장이 망해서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눈에 멍든 것 같기도 하지만 아이라인이 딱 봐도 이상하지 않아요? 망했어요. 저기에서 아이라인을 너무 못 그려서 진짜 부끄러워서 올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라인 좀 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뷰러 해볼게요. 네, 이렇게 마스카라가 끝났습니다를 하고 싶지만 이제 이게 조금만 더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또 뷰러 찝고 또 픽서를 해야 마스크를 써도 무너지지 않는 속눈썹을 만들 수 있다. 자, 다시. 립만 남았어요. 저의 립 파우치. 쿨톤 립은 되게 많은데 저번에 망한 영상에서 무슨 립을 발랐냐면 망한 립에서 이 립을 발랐거든요. 이거 완전 보라. 이걸로 풀 립까지는 아닌데 거의 풀 립 상태까지 바르고 그 위에 다른 색깔을 너무 이상해서 칠했는데 저건 좀 오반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색깔이랑 이거 까보면 되게 쿨하거든요. 이거 두 개에다가 얘도 한번 섞어서 발라볼게요. 네, 이렇게 립도 다 발랐어요. 오늘은 립을 완전 풀로 채워봤어요. 근데 확실히 머리를 <laughs> 안 하고 립만 이러니까 되게 이상하네요. 일단 이걸로 입술 펌핑 여기에 좀 줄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쿨톤 화장 완성인데 아직도 여기 이마는 좀 가려보고 오늘 그러면 이제 머리를 하고 옷도 갈아입고 비니도 쓴 다음 최종 결과를 영상 마지막에 넣어볼게요. 네. 짜잔! 네. <laughs> 왜 창밖이 까매졌냐고 물어보면 영상을 찍는 거를 까먹고 약속을 갔다 왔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이런 룩이 완성이 됐어요. 확실히 오늘 화장을 하고 느낀 건데 오늘 톤을 저랑 하나도 맞지 않는 톤으로 화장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오늘 하루 종일 제 피부가 너무 칙칙해 보이고 그냥 제 상태 자체가 너무 칙칙해 보였고 특히 다크서클이나 제 잡티 같은 게 진짜 잘 보였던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를 검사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네, 사람은 자기 톤에 맞는 화장을 했을 때 비로소 네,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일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사실 밖에 나간 지 거의 10시간 만에 돌아와서 네, 10시간 동안 수정 화장도 한 번도 안 해서 지금 뷰러가 다 내려갔고 눈 화장도 뭔가 네, 이렇게 됐고 입술 색도 <laughs> 아마 바뀌었을 텐데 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 모두 바이!